갈비살, 갈비살, 어, 갈비살. 밑에는 갈비살이다. 이 살치살이고. 이야, 한 요 정도면 안 되겠나 싶은데. 이야, 요 정도면 안 되겠나. 좀 더 먹자. 살치살. 와, 살치살 이거. 이야. 꽃등심. 그리고 살치살 먹을 거. 이야, 갈비살하고. 야, 살. 한번. 양 많다, 양 많아. 양 많다, 양 많아. 야, 꽃등심 하나만 하자. 애끼 먹어야 된다, 애끼 먹어야 돼. 살치살하고. 골고루. 어. 야. 야, 미쳤다리. 음, 미쳤다리. 환상적인, 환상적인, 환상이다, 환상. 야, 대뜨더라. 와, 몇 번 먹을 수 있네. 와, 대박이다. 형님도 오신 분들 좋아요 한번 눌러주십시오. 그냥 술안주 할 때는 자, 쪼매만 딱 꺼내고, 배가 말, 말고 볼 때는, 어. 야, 대박이다, 진짜.